사월 삼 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형은 십팔억에서 십구억 오천만 원, 삼십삼 평형은 이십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삼억, 삼십삼 평형 테라스는 이십오억에서 이십육억, 사십삼 평형은 이십오억에서 이십칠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옥수파크힐스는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 대단지입니다. 실입주나 갭투자 관심 있는 분들은 윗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최근 매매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평형 최근 실거래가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는 십팔억 삼천만 원에서 십구억 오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전용 팔십사 타입 매매 실거래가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는 십구 점 오억에서 이십이억까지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삼 호선 금호역 사 번 출구에서 바로 나오면 위치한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자차로 이동할 때도 용산이나 성수, 압구정, 동대문 모두 자차로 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옥수파크힐스는 응봉근린공원을 시작으로 매봉산공원 그리고 남산공원까지 이어지며 아파트 뒷산 산책로와 매봉산 이어져 있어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 다음은 옥수파크힐스에서 롯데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롯데마트까지는 자차로 십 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학군 정보입니다. 단지 내에서 연결된 동호초 그리고 금호초, 옥정중학교 등 다양한 학군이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